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샀던 초미니 드론, 이 드론에 관해서 영상을 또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드론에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이거를 사보고 느낀 점을 제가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드론이 실내용인데 프로펠러가 너무 잘 깨져요. 그래서 지금 4개, 처음에 샀을 때 같이 딸려온 보조 프로펠러 4개를 이미 다 쓴 상태고요. 이거 다 쓰면서 제가 그래서 택배로 시켰습니다. 드론을 한 개 새로 샀냐? 그건 아니고 이 드론 CX10A, 10A 뭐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이 드론에 관련된 액세서리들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와봤는데 보여드릴게요. 빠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이 드론에 관련된 액세서리들을 몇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일 필요한 게 이 프로펠러를 제가 이렇게 총 3개를 샀는데요. 핑크색, 우리 또 아재 형님들 또 좋아할 것 같아갖고 일단 핑크색 샀고요. 그리고 이렇게 흰색 2개인데요. 이 중에 한 개는 야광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불을 끄면 네, 이렇게 불을 끄면 지금 야광이어야 되는데 왜 안 보이냐? 모니터도 꺼야 되겠네. 네, 이렇게 하면 지금 좀 보이죠? 이게 야광이에요, 야광. 이렇게 야광의 프로펠러를 샀습니다. 네, 아무튼 프로펠러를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가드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하면서 가드가 있으면 좀 손을 덜 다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흰색 가드, 그리고 검정색 가드, 그리고 야광 가드, 그리고 핑크랑 잘 어울리게 빨간색 가드를 샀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이 핑크랑 빨간색으로 얘를 한번 바꿔볼게요. 프로펠러 다 빼줄게요. 이 프로펠러들이 빠지더라고요. 네, 이렇게 프로펠러들을 다 빼고 핑크 프로펠러 한번 끼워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 저번에 이거 촬영하고 나서 영상 안 찍을 때 드론을 많이 연습을 했습니다. 연습하다가 이게 다 깨진 상태예요. 다음 핑크 프로펠러를 꽂아줍니다. 네, 그리고 프로펠러를 다 꽂았으면은 이제 가드, 이게 있으면 조금 덜 되겠죠. 그게 부서지는 게 프로펠러를 가리는 게 아니구나. 네, 이렇게 가드, 아니 손으로 잡아도 되겠다 그러면. 근데 댓글 보니까 절대로 작은 거든 큰 거든 드론 이거 손으로 함부로 잡는 버릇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저 손으로는 안 잡을게요. 자, 일단 핑크랑 빨강이랑 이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흰색을 꽂을까? 흰색이 더 예쁠라나? 흰색이 좀 더 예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이렇게 갈게요. 일단 이렇게 드론 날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고! 자, 오늘 또 촬영은 구짭스타 현 안악튜브
붙잡혔나?
구짭 현낙 씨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낙낙.
튜닝했어요. 어때요?
아, 튜닝을 한 거예요? 야, 이것도 튜닝이 되는구나.
프로펠러랑 바꿨잖아요.
옆에 이상한 그물망도 생겼네요.
예, 손 보호하는.
아, 예, 손보험 많이 필요했어요.
예. 예.
이게 좀 위험했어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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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따가, 따가.
아, 씨. 아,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드론이구만.
제가 그러면 일주일 동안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똑같이, 자, 이제 전원 키는 건 일도 아닙니다.
이건 저도 외우겠어요.
왜 안 나냐? <laughs> 아니, 왜 안 나냐? 아니, 저 가드 때문에 그래?
뭐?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이거 일주일간 열심히 연습한 결과가 어떻게 된 거죠?
아, 이걸 빼야 되겠습니다. 이 가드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 그러면 또 근처에서 못 찍겠네.
이거 용도가 없는 건가요, 여러분들? 잘못 샀나? 4개나 샀는데.
이거 그냥 포장지 아니에요? <laughs> 이거?
자, 그거 찍지 말고, 그거 찍지 말고. 아니, 저걸 찍어야지, 이제.
버려졌잖아요, 얘. 잘 가.
괜찮아요. 개당 1,000원이 넘는 게 없습니다. 저거 프로펠러 4개에서 600원.
아, 와,
다시. 자, 해볼게요.
가자!
왜 안 나냐? 프로펠러 바꾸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일주일간의 연습한 결과가 지금 이게.
아니,
그는 그렇게 또 한 번의 돈을 날렸다고 한다.
이거 왜 안 날아? 진짜로, 리얼로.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
아, 진짜. 이 프로펠러가 쓰레기인 건가?
아니 근데 뭐 하나 제대로 바로 시작되는 게 없네요.
네, 지금 고쳤습니다. 보니까 이 프로펠러 4개가 다 각자의 끼워야 하는 방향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런 게 또 표시가 돼 있어요?
네, 이게 4개가 두 개 두 개씩 달라요. 이게 보시면은 이거는 이쪽 편이 밑으로 가 있죠?
네.
이건 밑으로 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위로 가 있어요.
맞네요.
이게 방향이 또 방향에 따라서 이게 날고 안 날고가 있더라고요.
아.
아, 제가 잘못 끼웠죠.
아.
막 다 똑같은 줄 알았어요.
그럼 걔는 반대로 막 땅으로 더 꺼지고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들리죠?
오호.
예, 들리죠?
오.
들리죠? 예.
오.
이만큼 제가 늘었습니다. 예.
오.
이만큼 제가 늘었어요. 이제 오래 날리잖아.
오호.
여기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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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호. 오, 홀로.
아직 요건 조금 부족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방향전환도 합니다. 방향전환도. 뺑뺑이. 뺑뺑이도 하고, 이거 들고, 지금 약간 앞으로만 있는데 뒤로 오잖아요. 이걸 제가 구독자 여러분한테 배웠는데, 여기 보시면은 위아래 화살표가 있고 좌우 화살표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했을 때 약간 뒤로 가는, 뒤랑 일로 가잖아요.
네.
그러면 앞으로 눌러주고 이쪽으로 눌러주면은 약간 제자리에서 뜨잖아요. 약간. 그렇죠?
네.
그리고 앞으로.
오, 홀리 쉣.
어허, 어허.
오. 오.
어허!
와헤이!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야광 날개를 끼워놨어요.
네.
그래서 불을 꺼볼게요.
오.
야광 날개 안 보인다, 그쵸? 그래도 이렇게 난다는 거. 오호!
오, 야, 야, 오,
오호! 오호!
오호, 파티 타임!
오호! 오호!
오, 오헤이!
오호! 앞으로도 오호!
저호, 저헤이!
이렇게 영상 끝나면 진짜 아쉬울 것 같으니까 짭스타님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이거? 이제 조작법 다 알잖아요. 아, 짭스타님, 아낭님 죄송합니다.
오!
오, 잘한다. 어? 아니, 뭐 하십니까?
잠시만요.
<laughs> 아니, 조종기 안 만지고 있으면 괜찮아요. 또 보호 그것도 끼웠잖아.
혹시 다시 봐보죠.
예. 이제 프로펠러 부서지는 일은 없겠네요.
이거 살살, 살살, 살살.
파란색이 앞입니다. 오오오!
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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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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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저 이제 저거 보호 장구도 끼웠으니까 오늘의 도전 한번 하고 마무리하면 안 됩니까?
뭐 어떤 거 할 건데요?
아낭님 다리 사이로 통과하기.
아, 그건 솔직히 저도 이렇게 하면서 할 수 있어요, 그건.
자, 한번 해봅시다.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마지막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도전.
오오오. 저 졸로 가도 돼요?
잠깐만.
저 이거 못하겠어요.
아, 잠깐만.
저 이거 못하겠어요.
아니, 균형이 왜 이렇게 안 맞냐? 여기서.
하나, 야, 왜 이러노?
이거 어렵다.
아, 저 진짜 안 되겠네요.
아, 자, 아니, 좀 한만 써, 좀. 아니, 한만 써도.
와,
야, 트랙 발로 밟았다.
와,
아, 왜 피해, 지금 들어가는데. 아니, 들어가는데 왜 피해.
아니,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명치를 노렸다니까, 이게 급소를 노렸어요, 얘.
아니.
와, 아니에요, 이거. 잠시만, 잠시만. 아니, 그게 아니라.
통과했다, 통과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통과.
아니, 생각을 해봐요. 아니, 여기서 오는데, 이래 가는 것도 아니고, 요렇게 오면은, 결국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얘가 이 가드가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저렇게 되면.
아니, 근데 네가 겁이 많아서 안 되겠다. 이건 아니고, 아니, 자꾸 움직이니까 안 돼.
아니, 프로펠러가 위에가 가드가 돼 있는 건 아니잖아요.
뒤로 돌아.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림자, 아니, 그림자. 오! 오!
오, 오, 야, 순식간에 성공.
오! 오!
야, 그거 뭐야?
됐어요.
아, 미친놈이네 진짜 이거. 자, 어쨌든 뭐 재미삼아 그냥 도전이라고 한번 해봤는데 아주 재밌게. 이게 재밌어요 근데. 그쵸?
근데 아까 해보니까 이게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만지고 있을 것 같아.
예. 예, 그쵸. 아무 생각 없이 연습 계속 하다가, 예, 재밌었어요.
예, 생각이 없어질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재밌는 김에 저도 형님 다리 사이에 한번 넣어보면 안 돼요?
예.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